안녕하세요. 오일아리아 대표 정정은입니다. 저희는 참기름, 들기름을 착유하고 있는 식품 공장이에요. 식품 공장이 왜 화장품 인터뷰를 할까요? 기름을 연구하다 보니 우리의 참깨가 피부에 좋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자연주의 화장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하였습니다. 막 헤매고 있을 때 남원시 화장품 지원센터의 첫 만남이 시작되었고 지금까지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달맞이 전초를 채취하고 건조해서 화장품 원료회사에 납품을 하고 있고요. 어성초를 직접 재배해서 화장품 원료회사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오일 아리아라는 자연주의 화장품 브랜드를 만들어서 열심히 마케팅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 힘든 시기에 영국, 베트남, 터키로 샘플 수출을 할 수 있었고요. 내년 계획은 국내에 온라인 판매를 적극적으로 하고 해외 수출도 온라인으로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일 아리아가 제품을 만들고 해외 인증을 받아서 해외로 수출을 하게 되고 국내 마케팅을 시작할 수 있는 모든 과정을 멘토해 주시고 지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지리산 자락의 자연주의 화장품을 지향하는 마음을 함께 한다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공감하며 지리산의 자연주의 화장품의 선두주자가 되는 그날까지 꾸준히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오일아리아.
남원시 화장품 지원센터 화이팅! 화이팅! <laughs> 무슨 상황이야? <laughs> 민망.